알파리포산에 대한 임상 요약을 하겠습니다. 음식으로 섭취가 가능하고요. 암의 예방 및 치료, 당뇨병, 당뇨병성 신경병증, 에이즈, 그리고 에이치아이브이 등의 어, 체중 감량 및 간질환을 치료하는 데 의한 목적으로 사용되고요. 어, 알파리포산이 복용 시에 경도의 체중 감소와 허리둘레 감소 효과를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또한 당뇨병 환자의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고 혈관 확장 및 말초신경병증을 완화시키는 효능을 이제 보였습니다. 어, 알파리포산 복용이 신경병증의 증상을 유의미하게 이제 당뇨병 환자들에게서 감소시키는 걸로 나타났고요. 어, 섭취 가능한 음식은 육류, 시금치, 브로콜리, 토마토, 완두콩, 어, 쌀겨, 즉 미강이 있겠습니다. 사용 목적으로는 항산화, 그리고 암 예방 치료, 말초신경병증과 같은 당뇨병 증상 완화, 간질환 치료가 있겠습니다. 어, 작용기전으로서는 어, dihydrolipoic acid 디에이치엘에이가 어, 알파 리포산으로 환원된 형태로 더욱 강력한 항산화 효, 효능을 지닌다고 합니다. 산화 소, 어, 손상을 입은 환, 음, 산화 손상을 입은 세포들을 복구하는 데 도움을 주고요. 디에이치엘에이와 알파리포산 모두 금속 chelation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점도 특이하고요. 아, 알파리포산이 피오십삼의 상태와 무관하게 대장암 세포의 세포사를 유도해서 파이브 에프유의 세포 독성 효과를 이제 강화시키기도 합니다. 부작용으로서는 저혈당이 있겠고요. 상호작용으로서는 혈당 강화제랑 이제 그 알파 리포산하고 같이 사용했을 경우는 시너지 효과를 이제 보이는 점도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